안녕하세요.
저희
생명을 살리는
응급TV입니다. 저희는 이번 시간에 가정에 꼭 있어야 할 안전물품 세 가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물품은 손전등인데요. 여러분의 손전등은 어디에 있는지 알고 계신가요? 다들 어디에 있는지 꼭 한번 확인해 보세요. 그리고 손전등이 켜지는지 꼭 확인해 보세요.
두 번째 물품은 소화기인데요. 소화기 사용법은 여기에 꼭 숙지해주세요. 그리고 소화기의 점검 방법 세 가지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안전수명인데요. 안전수명은 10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소화기에는 압력 게이지가 있는데요. 압력 게이지의 화살표가 초록색을 향해 있어야 합니다. 초록색을 향해 있지 않고 왼쪽에 치우쳐 있다면 교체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소화기의 외관을 살피는 것인데요. 호스가 갈라져 있는지, 통이 찌그러져 있거나 녹슬어 있는지 꼭 확인해주세요.
마지막 물품은 완강기인데요. 완강기는 착용하는 걸 보면서 설명해 볼게요. 고고!
첫 번째, 완강기를 지지대에 고정용 후크를 이용하여 분리되지 않도록 고정합니다. 두 번째는 완강기 로프가 감긴 릴을 창문 밖으로 던져 완강기를 전개합니다. 마지막으로 로프 끝에 부착된 안전벨트를 머리부터 가슴으로 착용하면 착용 끝!
다들 잘 보셨나요? 완강기는 3층에서 10층 높이에서만 사용할 수 있다고 해요. 그 외 고층에 사시는 분들은 옥상으로 안전하게 대피해요. 오늘은 세 가지 안전용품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그럼
안녕!